오늘은 시편 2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장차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메시아가 이 땅 가운데 오시게 되면 모든 민족과 족속들이 그 메시아를 대적하고 멸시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고, 또 그 메시아는 누구이시며 어떤 일을 행하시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또 우리 모든 사람은 지혜를 얻고 가르침을 받음으로 그 아들에게 입을 맞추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늘은 이에 대해서 알아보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메시아가 이 땅 가운데 오시게 되면 모든 민족과 족속들이 그 메시아를 대적하고 멸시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2편 1절부터 3절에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 기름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 맨 것을 끊고 그 결박을 벗어 버리자 하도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여기에서 이 어찌하여라고 하는 말은 안타까움과 한탄과 탄식과 아쉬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여기에서 이 열방과 민족들은 서로 대구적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모든 민족과 족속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또 여기에서 이 분노하며라고 하는 단어는 격동하다라는 뜻으로 그 메시아 이야기만 나오면 거의 본능적으로 아무런 이유도 없이 까닭도 없이 분노하며 대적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또 여기에서 이 허사를 경영하는 고라고 하는 말은 전도서에서도 볼 수 있듯이 헛되다, 헛되다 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그 모든 노력과 계획과 모의가 결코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아무런 유익을 기대할 수 없는 그런 헛된 생각에 사로잡혀서 그 메시아를 비웃고 멸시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곧 지금 이 말씀은 장차 이 땅 가운데 메시아가 오시면 모든 민족과 족속들이 마치 사단에 붙들려 있기라도 한 것처럼 헛된 생각과 악한 생각에 사로잡혀서 그 메시아를 대적하고 비웃고 멸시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이들은 그 메시아 예수님을 거의 본능적으로 아무런 까닭도 없이 대적하고 비웃고 멸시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이들이 저 사단에 속한 사단의 종으로서 자기 자신들이 멸망당할 때가 가까웠다는 것을 거의 본능적으로 느끼게 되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는 참으로 안타깝고 어리석은 모습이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메시아는 자기 자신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신데 오히려 그런 메시아를 대적하고 비웃고 멸시하고 있으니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 기름 받은 자를 대적하며, 여기에서 이 기름 받은 자, 곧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는 메시아라고 하고 또 헬라어로는 그리스도라고 합니다.
또 여기에서 이 세상의 군왕들과 관원들이라고 하는 것은 1차적으로는 예수님 당시의 왕들과 총독과 관원들과 종교 지도자들을 가리킵니다. 그렇지만 이는 제유법적인 표현으로 이 세상의 계층을 구별하지 않는 모든 사람들을 가리키고 있기도 합니다. 곧 이제 장차 그 메시아가 오시게 되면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빈부귀천을 따지지 아니하고 이 세상의 군왕들과 관원들까지도 모두 다 그 메시아를 대적하고 비웃고 멸시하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맨 것을 끊고 그 결박을 벗어 버리자 하도다. 여기에서 이 그 맨 것과 그 결박이라고 하는 말은 서로 대구적으로 특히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통치 혹은 하나님의 율법을 상징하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곧 예레미야 5장에서도 보건대 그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통치나 하나님의 율법을 마치 무거운 짐이나 혹은 결코 감당할 수 없는 속박이나 결박처럼 생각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장차 메시아가 이 땅 가운데 오시면 세상 사람들은 그 메시아를 대적하고 멸시할 뿐만 아니라 그 복음의 말씀조차도 비웃고 멸시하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런 예언의 말씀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러면 지금 이런 예언의 말씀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금 이런 예언의 말씀들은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모두 다 그대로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졌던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 25절부터 29절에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의탁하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동하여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스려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의탁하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지금 이 말씀은 오늘 본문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고 있습니다. 과연 오늘 본문 말씀 그대로 헤롯 왕과 본디오 빌라도 총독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이 모두 다 하나가 되어서 그 거룩한 종 예수를 대적하고 멸시하기 위해서 서로 모여 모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을 통해 그대로 이루어졌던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지금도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이런 예언의 말씀들은 이루어지고 있고 성취되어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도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대적하고 멸시할 뿐만 아니라 그 복음의 말씀조차도 비웃고 멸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이고 미친놈.
자기가 성자 하나님이라고, 뭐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웃기고 있네. 사기치고 있네. 라고 하면서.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들을 보시게 되면 어떻게 반응하시리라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 시편 2편 4절부터 6절에 하늘에 계신 자가 웃으시며 주께서 저희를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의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저희를 놀래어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자가 웃으시며 주께서 저희를 비웃으시리로다. 물론 여기에서 이 하늘에 계신 자는 우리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그 메시아를 대적하고 비웃고 멸시하는 이런 사람들을 보시면 오히려 비웃고 조롱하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이 온 우주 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지금도 그 지으신 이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을 향하여 서로 있다, 없다 하고 주장하고 또 더 나아가서는 자기 자신들을 저 영원한 지옥 불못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보내어 주신 그 메시아를 대적하고 비웃고 멸시하고 있으니 이 얼마나 한심하고 어리석은 모습입니까? 그때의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저희를 놀래어 이르시기를. 여기에서 이 그때라고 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그 메시아를 대적하고 비웃고 멸시하는 때를 가리킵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세상 사람들이 그 메시아를 대적하고 비웃고 멸시할 때에 이에 대해 심히 진노하시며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리라는 것입니다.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여기에서 1인칭 나는 당연히 우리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또 여기에서 이 나의 왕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보낸 왕, 내가 세운 왕, 나에게 속한 왕이라는 의미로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메시아를 가리킵니다. 또 여기에서 이 거룩한 산 시온이라고 하는 것은 1차적으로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자리하고 있는 저 예루살렘을 가리키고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저 하나님 나라를 가리키고 있기도 합니다. 곧 그 메시아는 내가 보냈고 내가 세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그 메시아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시라는 것이고 하나님이 친히 세우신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 메시아를 대적하고 비난하고 멸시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메시아를 너희의 왕으로서 받아들이고 그 말씀에 순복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은 그 메시아는 누구이시며 또 오시게 되면 어떤 일을 행하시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2편 7절부터 9절에 내가 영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열방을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저희를 깨뜨리미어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영을 전하노라. 여기에서 이 1인칭 나라고 하는 존재는 앞에서 언급했던 나의 왕, 곧 하나님께서 보내시고 세우시는 메시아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또 여기에서 이 영이라고 하는 단어는 규정, 규례, 법령이라는 뜻으로 여기에서는 영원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간에 맺으셨었던 그 구속 언약의 내용이나 아니면 그 구속 언약을 맺으시는 자리에서 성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었던 내용 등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구속 언약이 무엇입니까? 이 구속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저 영원한 멸망에 빠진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영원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간에 맺으셨던 언약을 말합니다. 곧 이 구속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먼저 성부 하나님께서 영원전 자기 백성을 택하시고 그 구원 계획을 세우시게 되면 그 구원 계획대로 성자 하나님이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심으로 그 택하신 백성들의 모든 죄값을 대신 다 갚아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부 하나님께서는 그 성자 하나님을 그 죽음으로부터 다시 살아나게 하시리라는 것이고, 또 그러면 성자 하나님께서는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성령을 보내어 주심으로 이를 통해 그 구원 사역을 계속해서 진행해 나가시리라는 것이고, 또 그러면 성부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를 믿는 자마다 값없이 의롭다고 칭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셔서 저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리라는 것입니다. 아니, 이 성경에는 이런 구속 언약을 암시해주고 있는 구절들이 수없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서도 그 메시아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런 구속 언약을 맺으셨던 자리에서 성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었던 내용들을 소개하고 계십니다. 바로 그때 그 자리에서 성부 하나님께서 내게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과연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는가? 하고 그 말씀하셨었던 내용을 인용하고 계십니다. 곧 예수님께서는 이를 통해 자기 자신은 누구이시며 또 장차 이 땅 가운데 오시게 되면 어떤 일을 행하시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여기에서 이 오늘날이라고 하는 단어는 날, 시간, 때라고 하는 뜻으로 막연한 어느 한때나 시간의 어느 한 지점을 나타내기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곧 오늘 본문에서는 오늘날이라고 번역하고 있는데 차라리 영원전이라고 번역해서 너는 내 아들이라 영원전 내가 너를 낳았도다 하고 하는 것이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영원전 내가 너를 낳았도다. 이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이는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을 마치 우리 사람처럼 10개월 동안 임신했다가 낳았노라고 말씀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이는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 사이에 그 어떤 앞뒤 선후 관계가 있다는 것을 나타내고자 하는 것도 아니고 또는 그 어떤 능력이나 그 어떤 권세에 있어서 높고 낮은 차등이 있다는 것을 나타내고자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지 아니하고 이는 단지 장차 이 땅 가운데 오시는 메시아, 곧 예수님의 신적 기원, 신적 본질에 대해서 말씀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곧 예수님은 비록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 가운데 오시지만 그 기원과 본질은 우리 하나님과 동등되신 분이시라는 것을 나타내고자 하는 것입니다. 비록 예수님은 육신의 몸으로서 오시지만 본래 하나님과 동등되신, 조금의 차등도 없으신, 조금의 선후 관계도 없으신 참신, 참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장 5절에도 하나님께서 어느 때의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때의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히브리서 기자는 오늘 본문이 말씀을 인용함으로 예수님은 저 천사들보다도 훨씬 더 뛰어나신 분이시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곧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곧 예수님은 신적 기원을 지니신, 신적 본질을 가지신 하나님과 동등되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저 천사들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이 뛰어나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육신의 몸을 입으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심히 무시하고 멸시하고 결코 받아들이지 아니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자기가 성자 하나님이라고. 흥. 그러면 나는 하나님 할애비라도 되겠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심히 무시하고 비웃고 멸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보건대 저 천상에 계신 예수님께서 지금 이 말씀을 주시고 계신 이유는 장차 자기 자신이 이 땅 가운데 오시게 되면 바로 이런 자들이 있으리라는 것을 미리 아셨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너희가 나를 그처럼 무시하고 멸시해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아니, 그렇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가 반드시 나를 받아들이고 영접하고 믿고 따르고 내 말씀에 순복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곧 너희가 나를 향하여서 우리 예수님은 내 구원주이시요, 내 왕이시요, 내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하고 믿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믿음을 세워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저 천상 위에서 이 땅 가운데 오시기 약 1000년 전에 이 말씀을 주고 계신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게 구하라. 여기에서 이 1인칭 나라고 하는 존재는 성부 하나님을 가리키고 또 2인칭 너라고 하는 존재는 성자 하나님, 곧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또 여기에서 이 구하라라고 하는 단어는 구하다, 요구하다, 요청하다, 청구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과연 무엇을, 과연 언제 구하라는 것입니까? 이는 바로 앞에서 이야기했던 영원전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 간에 맺어졌던 그 구속 언약의 내용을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장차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그 모든 약속을 이행하시게 되면, 다시 말해 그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시게 되면 영원전에 약속하셨었던 그 구속 언약에 그것을 요구하고 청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영원전에 약속하셨었던 구속 언약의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는 다음 절에 다음과 같이 암시되어 있습니다. 내가 열방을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지금 이 말씀은 이 구속 언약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유업이라고 하는 단어는 상속재산, 유산이라는 뜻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전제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우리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시게 되면 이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믿는 자마다 그 유업, 그 소유로서 주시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이는 마치 한 정복 전쟁의 모습처럼 표현하고 있습니다. 가령 이 세상 가운데 그 어떤 한 위대한 왕이 출현하고 강력한 나라가 세워지게 되면 그 왕은 정복 전쟁을 통해 계속해서 그 영토를 넓혀나가게 되고 또 그렇게 되면 그에 따라 더 많은 이방의 백성들을 복속시키고 증가시켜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복속된 이방의 백성들은 그 왕의 소유가 되어서 그 백성이 되어서 그 왕을 내 왕으로서 섬기고 그 다스리심과 통치하심 속에서 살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이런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그 메시아 보혈의 공로를 믿는 자마다 그 메시아 예수님의 소유가 되게 하시리라는 것입니다. 곧 그 메시아 보혈의 공로를 믿는 자마다 그 메시아 예수님을 내 왕으로서 섬기고 따르게 하시리라는 것입니다. 아니, 그 메시아 예수님이 그들의 왕이 되어주셔서 그들을 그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들을 다스리시게 하시고 통치하시게 하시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메시아 예수님의 소유는 땅 끝까지 이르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지금 이 말씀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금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곧 지금 이 순간에도 예수님에 관한 복음이 이 세상 땅끝까지 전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고 또 이를 통해 수많은 백성들이 예수님의 소유가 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지금도 수많은 백성들이 이 세상 곳곳에서 돋아나서 예수님을 내 왕, 내 하나님으로서 섬기고 그 다스리심과 통치하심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또 그 메시아 예수님은 어떤 일을 행하시게 되리라는 것입니까? 내가 철장으로 저희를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지금 이 말씀은 그 메시아 예수님의 영원한 통치와 강력한 심판적 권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철장이라고 하는 말은 철로 된 막대기, 쇠로 된 막대기라는 뜻으로 예수님의 강력한 왕권과 심판적 권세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곧 이 세상 왕들은 아무리 강한 왕일지라도 마치 나무 막대기가 부러지거나 썩어서 없어지게 되는 것처럼 그 왕권 또한 영원하지를 못하고 금방 시들고 쇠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의 통치와 왕권은 이와는 다르리라는 것입니다. 아니, 예수님의 통치와 왕권은 마치 쇠로 된 막대기와도 같이 매우 강력하고도 영원하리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럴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대적하고 멸시하는 저희는 그 심판주가 되시는 예수님께로부터 피할 수 없는, 벗어날 수 없는 강력한 심판을 당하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 저희는 앞에서 이야기했던 그 메시아 예수님을 대적하고 멸시하던 모든 세력들을 말합니다. 곧 이 모든 세력들은 모두 다 그 심판의 날에 마치 질그릇이 깨어지는 것과도 같이 모두 다 부서지고 깨어지고 멸망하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저 영원한 지옥 불못 가운데 내던져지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은 그러므로 모든 사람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그 아들에게 복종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2편 10절부터 12절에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관원들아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다 복이 있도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관원들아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기에서 이 군왕들과 세상의 관원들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도 이야기했다시피 예수님을 대적하고 멸시하는 세상 모든 사람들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오직 자기 자신들의 지혜와 지성과 지식만을 자랑하고 앞세우면서 그 교만함과 우둔함으로 예수님을 대적하고 멸시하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그렇지만 모든 사람은 지혜를 얻고 교훈을 받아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이 땅에서의 삶은 너무나도 짧고 또 죽게 되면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니, 그 메시아 예수님의 강력한 심판, 곧 마치 질그릇이 저 철장과 쇠막대기에 의해서 박살나는 것과도 같은 강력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지위고하를 떠나서 빈부귀천을 떠나서 모든 사람은 지혜를 얻고 교훈과 가르침을 받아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지혜, 어떤 교훈, 어떤 가르침입니까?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우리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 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지으신 그 모든 것을 그 뜻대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그 하나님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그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보내어 주시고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게 하심으로 이를 믿는 자마다 값없이 의롭다고 칭해 주심으로 저 천국에 들러갈 수 있게 해주셨다는 것을 알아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를 아는 것이 지혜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를 알고 배워서 그 여호와 하나님을 진실로 경외하고 섬기고 두려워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참 지혜라는 것입니다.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 아니, 그 아들에게 입을 맞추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서 그 아들은 앞에서 이야기한 나의 왕으로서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메시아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또 입맞추라라고 하는 것은 그 아들을 내 하나님으로서 받아들이고 영접하고 섬기고 가까이하고 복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니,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를 믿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를 믿음으로 그 죄로부터 제거함을 받고 값없이 의롭다함을 받고 구원함을 받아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참 지혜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 진노가 급하심이라. 지금 이 말씀은 모든 사람이 그 아들에게 입을 맞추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불처럼 타오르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곧 우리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크게 진노하시고 반드시 심판하시기까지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자신의 죄로 인해 하나님께로부터 진노하심을 당해 길에서 멸망당하지 아니하도록 그 아들에게 입을 맞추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 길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 그 모습 등을 가리킵니다. 오직 예수님을 대적하고 멸시하면서 그 부패하고 타락한 욕망만을 좇아서 살아가는, 오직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오직 더 많이 모으기 위해서, 그렇지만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만 불러일으킬 뿐이라는 것이고 또 그 진노하심으로 인해 갑자기 멸망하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곧 그 사람이 시집가고 장가가고 평안 가운데 있을 때 갑자기 이 땅에서의 죽음이 임하게 되리라는 것이고 그러면 그 순간 그 사람은 저 영원한 지옥 불못 가운데 떨어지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떤 자가 복이 있다는 것입니까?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다 복이 있도다. 여기에서 이 의지하는이라고 하는 단어는 도피하다, 피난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여기에서 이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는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을 모두 다 함께 일컫고 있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곧 지금 이 말씀은 그러므로 그 심판에 대비해서라도 우리 하나님 곧 그 메시아 성자 하나님께로 피난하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다시 이야기하면 그 아들에게 입맞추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를 믿고 따르는 자가 참으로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잠시 잠깐이고 그 죽은 뒤에는 분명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 것을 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보내어 주신 나의 왕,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를 믿음으로 저 천국에 들어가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복 내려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 듣기를 원하시면 교회 이름을 클릭하세요.